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알찬 방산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한국필승TV입니다. 중국 정부는 연일 한국을 향해 경고의 메시지를 날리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현무 요격미사일과 차세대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을 중단하라며 압박하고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단호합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중국의 반발을 일축한 채 기존 3단 추진체를 넘어선 2단형 로켓 엔진 추진체 개발에 착수했고 최상단부에는 다탄두 시스템까지 탑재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놀라운 건 이 모든 기술 발전을 우리나라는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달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른 나라들이 수십 년을 들여도 따라오기 힘든 속도입니다. 세계적으로 장거리 탄도미사일을 제대로 운영하는 국가는 소수에 불과하며 한국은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사실 불과 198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우리나라는 미국의 탄도미사일 기술을 단순히 벤치마킹하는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현무 미사일은 사거리와 탄두 중량면에서 인도의 아그니 미사일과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한미 미사일 지침 종료 이후 우리는 더 무거운 탄두와 길어진 추진체를 자유롭게 적용하며 사거리를 대폭 연장했고, 이는 예상보다 빠르게 우리 군의 탄도미사일 전력을 세계 최상위권으로 끌어올렸습니다. PSIS 미사일 전력체계 우위지수 기준으로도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잠수함 발사형 탄도미사일 SLBM형 현무 개발 성공 이후 우리나라는 곧바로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 개발에 착수했으며 현무6를 비롯한 최신형 극초음속 글라이딩 탄도 탑재형 현무 미사일까지 본격적으로 개발 중입니다. 이로 인해 한반도는 물론 동북아 전역이 우리 미사일 사정권에 완전히 들어오게 되었고 중국과 일본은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미국의 대표 방산기업 레이시온과 스페이스 시큐리티는 한국과의 기술 협력 가능성을 진지하게 검토 중입니다. 이들의 핵심 관심사는 바로 한국산 극초음속 무기 기술입니다. 세계 최강 군사력을 자랑하는 미국이 왜 한국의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에 주목하고 협력을 원하고 있을까요? 현대전에서 극초음속 미사일은 기존의 방공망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전략무기입니다. 그래서 미국 역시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3월 미국은 캘리포니아 에드워즈 공군기지에서 공중발사형 극초음속 미사일 시험에 실패하며 기술력에 대한 신뢰가 흔들렸습니다. 세계 패권을 쥔 국가로서 미국에게는 뼈아픈 결과였습니다. 당시 시험에서 중무장 폭격기에서 발사된 극초음속 미사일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면서 미국 내에서조차 극초음속 무기 경쟁에서 뒤처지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중국은 엉뚱하게도 미국을 조롱하며 자화자찬에 나섰습니다. 자국 미사일이 미국보다 5년은 앞서 있다고 주장하며 환구시보 등 관영 언론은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웨이보에는 중국의 둥펑 극초음속 미사일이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다는 허세 섞인 댓글들이 넘쳐났습니다. 그러나 정작 중국인들조차 러시아 앞에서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과거 우리나라가 순항미사일을 개발할 때 러시아로부터 SSN-7 기반의 기술 일부를 공유받은 전력이 있었는데, 현재 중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중국산 둥펑과 러시아의 지르콘 미사일을 비교하는 게시물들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중국 군사 전문가들조차 러시아 지르콘이 더 우수하다는 견해를 내놓고 있으며, 그 이유로는 요격을 회피하는 불규칙 궤도, 레이더 회피 성능, 고속 회피 기동 등을 꼽고 있습니다. 중국 역시 극초음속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긴 하지만 속도와 사거리 면에서 러시아산 지르콘 미사일에 미치지 못하며 요격 회피 성능 또한 열세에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러시아는 전면전 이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와 협력해 SSN-7 기반 순항미사일의 엔진 기술을 공유했던 적이 있으며, 이 기술을 바탕으로 우리나라는 2008년부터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기 시작해 결국 실전 배치까지 이뤄냈습니다. 이제는 그와 같은 방식으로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완성하겠다는 전략을 실행 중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기술 도입을 넘어 막대한 기술 자문료를 지불하고 완전한 기술 이전을 받아 자립형 기술로 발전시켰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의 위성 항법장치와 고정밀 GPS 보정기술까지 접목되면서 우리나라만의 독자적인 제트엔진 기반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로 인해 미국은 한국을 최우선 협력 파트너로 삼고 있으며, 반면 중국에게는 심각한 군사적 위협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 지난해 말 초음속 순항미사일 시험발사 영상을 세계에 공개하며 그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한국형 해상 발사대에서 강렬한 화염을 내뿜으며 순식간에 고속으로 날아오른 미사일은 압도적인 속도와 기술력을 전 세계에 증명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국방과학연구소의 압도적인 기술력에 중국은 큰 충격을 받은 듯 당혹스러운 기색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우리나라는 방위사업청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초고속 비행체 특화연구센터를 설립해 극초음속 무기 개발을 위한 기반 기술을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있으며, 국내 방산 대기업 현대로템 또한 이중연소 램제트 엔진 및 극초음속 비행체 기술에 대한 연구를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국산 전투기 KF-21 보라매에 탑재할 초음속 공대공 미사일 개발 과정에서 램제트 기반의 극초음속 추진 기술 확보에 성공했는데요. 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닌 차세대 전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핵심 기술입니다. 램제트 방식은 기존 로켓형 미사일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탄두 전면부에 설치된 공기흡 입구를 통해 외부 공기를 유입한 뒤 특수한 구조의 내벽을 따라 급격하게 좁아지는 통로를 지나며 공기를 압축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공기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고 이 뜨거운 공기가 연소실 내부의 고체 혹은 액체 연료와 반응하면서 어마어마한 추진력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원리 덕분에 별도의 산화제를 들고 다닐 필요 없이 속도와 연료 효율 모두에서 기존 로켓을 압도하게 되는 것이죠. 한국은 이 기술의 상용화 가능성을 바탕으로 극초음속 무기 개발의 선두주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미국은 이전부터 중국의 군사적 팽창을 견제하기 위한 전략으로 한국의 미사일 지침을 해제했다고 인정해왔습니다. 이는 한국이 미사일 전력 측면에서 잠재적인 억지력으로 작용하길 바라는 미국 정부의 판단이 반영된 결과였고, 지금 한국이 극초음속 무기를 독자 개발하고 있는 상황은 미국 입장에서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최근 한국은 독자적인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있어 놀라운 진전을 보이고 있다며 한국의 기술력을 다시금 강조했습니다. 현재 한국은 기존의 틀을 과감히 깨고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까지 빠르게 흡수하며 독자 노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의 주요 방산업체들, 예컨대 미사일 및 레이더 전문 기업 레이시온, 탄도미사일 제작의 핵심인 스페이스 시큐리티 등도 한국의 기술 동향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으며 언제든지 기술 협력을 추진할 수 있다는 입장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미국, 프랑스, 러시아, 영국과 같은 전통적인 군사 강국들에 비하면 비교적 늦게 극초음속 기술 분야에 뛰어든 후발주자입니다. 하지만 1990년대 후반부터 시작된 선행 기초 연구와 꾸준한 투자, 전략적 기술 확보 노력 덕분에 지금은 세계에서 손꼽히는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국으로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국방과학연구소는 이러한 성과를 바탕으로 지상 발사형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을 개발 중이며 조만간 발사 시험을 완료할 계획이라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러한 기술 확보에 거리낌 없이 박차를 가하자 중국은 점점 더 노골적인 불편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관영 언론인 환구시보는 한국의 미사일 전력을 경계해야 한다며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한국 미사일의 사정권 안에 중국의 주요 대도시가 포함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자 중국 정부는 민감한 반응을 보이며 명확한 입장 표명을 회피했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신경을 곤두세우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현재 태평양 전역에서 미국과 군사적 대립을 이어가고 있는 중국 입장에서 같은 아시아권에 위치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에 성공하게 되면 이는 자국 안보의 실질적인 위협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아시아 지역에서 유일하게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성공적으로 도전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중국은 겉으로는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지만 그 이면에서는 한국의 빠른 기술적 진전에 대해 상당한 긴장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나라가 현무 극초음속 미사일 개발까지 완성하게 된다면 한국은 단순한 중견국을 넘어 세계적인 미사일 초강대국으로 도약하게 됩니다. 이 사실은 중국뿐 아니라 전 세계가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항공무기도 세계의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최근 말레이시아 공군이 한국항공우주산업 사천 본사를 방문하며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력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였습니다. 말레이시아 공군 고위급 관계자들은 FA-50 생산 라인을 직접 확인하고 전투기 운용 및 유지보수 훈련 계획을 논의하였습니다. 특히 FA-50의 기동성과 항공전자 시스템에 대해 높은 평가를 받았으며 추가 도입 가능성이 언급되었습니다. 또한 말레이시아 공군이 차세대 중형 전투기 편대를 구축하기 위한 사업을 추진하는 가운데 KF-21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는 현재 FA-18D 호넷 8대와 수호이 30 18대를 운용하고 있으며 최신 전투기 도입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KF-21이 차세대 전투기 후보로 부상하고 있으며 FA-50의 성공적인 운용 경험이 KF-21 도입 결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2023년 말레이시아 국방부는 카이와 1조 3천억 원 규모의 FA-50 18대 구매 계약을 체결하였으며 이는 말레이시아 역사상 최대 규모의 국방사업 중 하나로 평가됩니다. 현재 FA-50M은 말레이시아의 작전 환경에 맞춰 개량되었으며 향상된 레이더와 공중급유 시스템을 통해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전투기 생산 기술력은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말레이시아를 비롯한 다양한 국가들로의 수출 가능성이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KF-21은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대한민국의 자주국방 역량을 대변하는 상징이 될 것이며 향후 글로벌 방산시장에서 대한민국의 영향력을 더욱 공고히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2025년 2월 23일 방산뉴스에 따르면 아랍에미리트에서 개최된 중동아프리카 최대 규모 방위산업 전시회인 IDEX 2025에서 대한민국 방산업체들이 대거 참석하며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한국 방산산업의 핵심 고객층이 모이는 중요한 행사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방산 기술이 소개되었으며 특히 KF-21 보라매 전투기와 천궁 미사일 체계 등이 주목받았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업들은 중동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장하며 향후 방산 수출 규모의 대폭 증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현재 대규모 전력 현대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업계에서는 사우디와의 방산 계약 규모가 약 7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 대한민국은 KF-21을 포함한 주요 방산 제품을 핵심 수출 전략으로 삼고 있으며 사우디와의 협력을 구체화하기 위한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KF-21의 엔진 부품 및 AESA 레이더 부품의 국산화 필요성이 강조되었으며 알루미늄 복합재 등 핵심 원자재의 국산화 및 안정적인 공급망 구축을 위한 방안이 논의되었습니다. 또한 공급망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수입선을 다변화하고 국산화에 참여하는 중소기업들에 대한 지원 방안도 마련되었습니다. KF-21의 수출 확대를 위해 대한민국 방위사업청, 한국항공우주산업 가이, 공군, 민간 전문가들이 협력하는 수출 원팀이 구성되었습니다.
이들은 분기별 회의를 통해 각국의 수출 상황을 점검하고 맞춤형 전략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특히 아랍에미리트와 필리핀을 비롯한 여러 국가들이 KF-21 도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에서 대한민국은 이 기회를 활용하여 전투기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더욱 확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방위사업청 미래전략사업본부장은 KF-21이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대한민국 방산의 핵심 제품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정부 차원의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 부가가치를 높이고 지역 경제 발전에도 기여하겠다는 의지를 강조하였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KF-21 전투기의 생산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무인 로봇 조립 방식을 도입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생산 오차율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생산 속도를 2배 이상 향상시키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의 핵심 전략 무기인 KF-21 전투기가 극한 환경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하면서 한국산 전투기의 신뢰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였습니다. 기체 조립이 완료되는 순간 동아시아 공군 전력의 판도가 크게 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KF-21은 한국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서 높은 기대를 받고 있으며 중국의 군사력 증강에 대응할 중요한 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은 대만 및 인도와의 갈등이 심화된 상황에서 주변국에 대한 군사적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대한민국의 KF-21 실전 배치는 한반도의 안보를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군사력이 빠르게 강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이 개발한 방산 무기들은 대한민국 국방력을 입증하듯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고 있으며, 특히 KF-21 전투기의 실전 배치가 눈앞으로 다가오면서 국제사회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해외 주요 언론들은 한국의 국방력 변화와 동북아시아의 세력 균형 이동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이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은 전투기 엔진 기술에서도 빠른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1만 번째 항공기 엔진 출하 이후 공장 증설을 본격화하였으며, 향후 5년 내에 F-35 전투기에 사용되는 2만 파운드급 엔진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전투기 엔진 기술을 확보하여 자주국방을 실현하고자 하는 전략적 행보이며, 방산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미국 공영방송 CNN은 대한민국이 항공기 엔진 개발에서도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다는 점을 조명하며 대한민국 방산 기술의 혁신적인 발전을 집중 조명하는 특집 보도를 내놓았습니다. 다양한 해외 언론이 KF-21 전투기를 집중적으로 다루며 대한민국이 미국과 유럽에 이어 세계 4대 방산 강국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와 중국의 전술 항공기들이 과대평가되고 있다는 분석과 함께 대한민국이 기술력과 생산 역량을 통해 기존 강대국들의 독점을 깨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KF-21 전투기는 혹독한 시험 과정을 거치며 자체 성능을 검증해 나가고 있습니다.
비행시험과 무장 테스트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으며 세계 각국의 군사 전문가들에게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민국의 조립 시스템인 파스 PA 시스템이 한층 더 발전하며 전투기 생산의 정밀성과 효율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파스 시스템은 미국 록히드 마틴과도 경쟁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으며 KF-21 전투기의 조립 오차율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양산 속도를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KF-21 전투기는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고성능 군용 항공 엔진을 탑재할 예정이며 대한민국이 세계 최강의 전투기 기술을 보유한 국가로 도약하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현재 공개된 6대의 시제기와 비공개로 운용 중인 추가 기체들은 연속적인 비행시험과 무장 테스트를 거치고 있으며 서해와 남해, 동해 등 광범위한 지역에서 다양한 기동 테스트를 수행하며 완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국산 전투기의 독립적인 운용을 위해서는 엔진 국산화가 필수적이며 대한민국은 이를 실현하기 위해 꾸준한 연구 개발을 진행해왔습니다. 과거 많은 이들이 한국의 항공 엔진 개발이 불가능할 것이라고 비관했지만 한국의 연구진들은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을 통해 엔진 개발에 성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무인기에 국산 엔진을 탑재해 테스트를 진행 중이며 향후 KF-21에 탑재할 차세대 항공 엔진 개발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 중인 국산 엔진은 높은 추력비를 갖출 예정이며 이를 통해 KF-21 전투기는 더욱 강력한 기동성과 전투 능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추력비가 높아질수록 엔진의 힘이 극대화되며 급격한 감속과 고고도 비행 등 복잡한 공중전 기동을 자유자재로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최근 KF-21 전투기가 고난도 기동시험을 성공적으로 마치면서 세계 군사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전투기 기술력이 세계 정상급 수준으로 올라섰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가 완전한 국산 엔진을 장착하는 순간 대한민국은 순수 국산 전투기를 보유한 몇 안 되는 국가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에 힘입어 최근 영국과 대한민국이 방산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공동 수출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으며 영국은 KF-21 도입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F-35 생산 지연으로 인해 도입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KF-21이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력이 국제시장에서 더욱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KF-21 전투기의 투명하고 신뢰성 높은 시험 과정을 목격한 폴란드 역시 KF-21 도입을 서둘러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의 긍정적인 반응과 달리 국내에서는 KF-21 전투기의 생산 라인 증설이 계획보다 늦어지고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이는 기체 결함과는 무관하며 허가 승인 절차가 예상보다 지연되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생산 공정의 정밀도가 더욱 향상되어 KF-21 조립 속도가 기존보다 2배 이상 빨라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첨단 방산 기술력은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으며 중국을 비롯한 경쟁국들은 한국의 기술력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한국의 파스 시스템을 평가절하하며 무시하는 태도를 취했으나 대한민국이 초정밀 조립 기술을 성공적으로 완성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크게 당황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관영 언론들은 과거 한국의 전투기 생산 시스템을 비판했지만 이제는 대한민국이 0.002mm 단위까지 정밀한 조립 기술을 확보했다는 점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20년 전만 해도 대한민국이 전투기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평가가 지배적이었지만 오늘날 대한민국은 독자적인 조립 시스템과 엔진 기술까지 갖춘 군사 강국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은 전투기 생산 방식이 최고 수준의 기밀 기술이라는 점을 감안하여 FA-50 생산 경험을 통해 기술을 축적하고 이를 바탕으로 KF-21 조립 기술을 완성해냈습니다. 특히 한국의 파스 시스템은 세계적으로도 유례없는 혁신적인 기술로 평가받으며 대한민국이 전투기 조립 기술에서 세계 초격차를 달성했다는 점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은 단순한 국방력을 넘어 세계 방산 시장을 선도할 수준까지 도약하였습니다. KF-21 전투기의 국산화율이 더욱 높아지면서 향후 대한민국은 완전한 자주국방을 실현할 수 있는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세계를 놀라게 한 대한민국의 기술력 그리고 한국 방산산업의 무한한 가능성은 앞으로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최근에는 필리핀에서도 대한민국 보라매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공군이 차세대 전투기 도입을 추진하면서 대한민국의 KF-21 보라매가 강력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필리핀 공군은 현재 FA-50 전투기를 실전 운용하며 그 성능과 신뢰성에 높은 만족도를 나타내고 있으며 이러한 배경에서 성능이 더욱 향상된 KF-21이 최적의 차세대 전투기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반면 기존 후보 기종들은 다양한 이유로 필리핀 공군의 요구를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F-16은 성능이 뛰어나지만 높은 가격과 유지 비용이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으며 스웨덴의 그리펜은 비교적 저렴하지만 KF-21보다 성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필리핀에서도 KF-21이 차세대 주력 기종으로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으며 도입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극찬을 받으며 수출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는 점은 그야말로 감격스러운 성과입니다. 과거 대한민국은 전투기를 수입해야만 했던 나라였습니다. 독자적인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으며 전투기 엔진조차 해외 업체의 라이선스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대한민국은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고 있습니다. KF-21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전투기로 이미 미국과 유럽 선진국들이 주도하던 전투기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었고 이를 통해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세계적 수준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KF-21의 도입을 고려하는 나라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은 대한민국 방산 기술력의 우수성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필리핀, 폴란드, 아랍에미리트 등 여러 국가들이 KF-21의 성능을 인정하고 있으며 심지어 기존 서방 강대국의 전투기보다도 우수한 대안이 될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국산 전투기 개발을 넘어 대한민국이 군사 패권을 가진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수준까지 성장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보다 KF-21은 대한민국이 처음으로 본격적인 스텔스 성능을 갖춘 전투기를 개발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미사일 시험 발사, 고속 비행 시험, 극한 환경 테스트 등을 차례로 통과하며 전 세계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고 있으며 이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방산 산업이 이제는 세계적 수준에 올라섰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제 세계는 대한민국의 KF-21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군사 선진국들의 기술을 배우기 위해 노력했던 나라가 이제는 독자적인 기술로 세계 방산시장을 선도하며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KF-21은 대한민국의 자주국방 실현을 넘어 세계 방산시장에서 대한민국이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무기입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남의 기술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기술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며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인 전투기를 개발하고 이를 전 세계로 수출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KF-21의 성공은 단순한 전투기 개발을 넘어 대한민국이 명실상부한 군사 강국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더 높이 날아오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가진 저력과 도전 정신이 만든 결과물이 바로 KF-21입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KF-21 전투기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자랑이자 한국의 기술력을 상징하는 존재로 영원히 기록될 것입니다. 한국필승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면 언제나 신속하고 정확한 국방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